이 친구를 찍게 된 계기는 택배 숫자 200건을 한 달에 보내던 친구였는데 택배 숫자 이제 한 달에 10,000건을 보내고 있는 친구로,
핸드폰 10년 하다가 온라인 셀러로 들어온 지 이제 1년 차. 매출은
작년 2월에는 200개를 하셨다가 현재는 이제 10,000개 이상을 출고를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마켓으로 나르는 게 모든 부분을 따졌을 때 훨씬 더 효율적이겠다 싶어서.
이 사무실은 지금 몇 평 정도 되나요?
그렇죠. 저는 온라인 셀러가 아니어도 대한민국은 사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인터뷰 영상을 찍으려고 제 친구인 사무실에 왔습니다. 이 친구를 찍게 된 계기는 택배 숫자 200건을 한 달에 보내던 친구였는데 현재는 택배 숫자 이제 한 달에 10,000건을 보내고 있는 친구로서 어떻게 200개에서 10,000개까지 올렸는지를 궁금해서 인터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한번 가볼까요? 지금 가는 곳은 안대준 대표님의 사무실 구입니다. 간판은 그전 사무실 간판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종합 렌탈. 도로변에 있어서 물건 내리기는 좀 좋을 것 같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포장하는 다이. 안녕하세요. 다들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
그냥 그 자동수거 그거 저기 하는 거.
와, 씨, 물건들만 봐도 꽉 차서 어마어마하네요. 이 안에도 물건이 엄청 많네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아, 네, 안녕하세요. 핸드폰 10년 하다가 핸드폰이 안 될 것 같아서 온라인 셀러로 들어온 지 이제 1년 차 안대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대표님도 온라인 사업을 이제 하게 됐는데 그전 사업보다는 어떻게 지금 좀 매출 잘 나오시나요?
네. 매출은 뭐 당연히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온라인이. 핸드폰이 이제 팔았던 거에 대한 마진을 먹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매출은 적을 수밖에 없었던 직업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판 거에 대한 물건값이라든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매출이기 때문에 매출은 훨씬 크고 순이익도 핸드폰 때보다 훨씬 낫습니다.
매출이 얼마 하신 거죠?
매출은 이제 제가 2월 달에, 작년 2월 달에 2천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딱 1년 된 올해 2월 달에 9천인가 찍었습니다. 네.
7천이나 올라오셨네요. 제가 오늘 방문하게 된 이제 사유는 그 말씀하신 2월 달에 2천 냈을 때 택배가 200개 정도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2월 달에 택배 몇 개 나가셨죠?
네네. 네. 네네네. 택배가 뭐 이제 살짝 보여드리면 로젠 거만 어제 그저께 입금한 돈이 1299만 4,600원이네요. 그리고 롯데 거는 아직 입금을 못 했는데 롯데 거가 지금 내야 될 게 한 1,500 정도 되고 있습니다.
금액은 저희가 잘 와닿지가 않아서 워낙에 높은 건 알겠는데
아, 그러면은 숫자로 셌을 때는 11,000개 정도 나간 것 같습니다.
<laughs> 그건 작년 2월에는 200개를 하셨다가 현재는 이제 10,000개 이상을 출고를 하고 계시는 거네요.
11,000개? 네. 네네.
그러니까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을 자신 있게 이제 얘기한다기보다는 목표가 택배 숫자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셨거든요.
네. 그렇죠.
그 택배 숫자를 목표로 잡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택배 숫자를 목표로 잡은 거는 품의 구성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어떤 거를 팔아야 될까? 어떤 거를 팔아야지 경기도 덜 타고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생각을 했을 때 아무래도 저관여 상품이었던 것 같아요. 저관여 상품을 많이 팔아서 차라리 그걸로 돈을 벌자. 그 생각을 하면서 했던 게 택배 가격을 낮춰야 되겠다. 택배 가격이 뭐 이제 경쟁력이 생기려면 최소한 2,000원 이 정도까지 가야 다른 사람들하고 싸웠을 때 충분히 경쟁력이 생기고, 요즘에 이제 다른 마켓들은 다 무료 배송 위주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무료 배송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무조건 택배비는 낮춰야지 거기 들어가서도 다른 사람들하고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서 모든 포커스를 작년 한 9월인가 이쯤에 이제 영래 대표님이죠. 영래 대표님하고 술 먹고 얘기하다가 그럼 나는 이제 택배 수량을 한번 늘려볼게, 이걸로 목표를 잡았던 거죠.
어떻게 보면 요즘에 박리다매라고 하는 것처럼 많이 팔아서 이윤을 남긴다, 뭐 약간 이런 개념으로 이제 접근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그 전에 제가 알기로는 판매하는 상품들이 부피가 엄청 커서 택배비에 대해서 약간의 부담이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택배를 두 군데를 쓰고 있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만 쓰는데 대표님 이제 두 군데를 쓰게 되면 송장을 이제 나눠서 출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불편한 점은 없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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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는 로젠, 하루는 한진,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마켓을 나누면 됩니다. 뭐 네이버는 로젠 거를 뽑고, 다른 마켓은 한진을 뽑고.
음,
처음에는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반품 들어오고도 내가 도대체 이걸 어디로 보냈나 찾는 것도 일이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마켓을 나눴어요. 큰 게 좀 많이 나가는 네이버는 로젠을, 네이버에 작은 게 들어와도 그냥 로젠으로 보내고, 작은 게 많이 주로 나가는 토스라든지 올웨이즈라든지 뭐 마켓들은 한진으로 보내고, 그러니까 반품이 들어와도 쉽게 바로바로 정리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음,
마켓으로 나르는 게 모든 부분을 따졌을 때 훨씬 더 효율적이겠다 싶어서 마켓이 무조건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운영을 하실 계획인 거예요?
네. 큰 거는 또 큰 거만의 장점이 있거든요. 큰 거는 이제 또 쉽게 들어올 수도 없고, 오히려 큰 거가 마진이 더 좋거든요. 큰 것도 계속 갈 것 같습니다.
마진이 좋다는 건 비싸게 파시나요?
그렇죠. 가져온 거에 대비해서 뭐 2배, 3배도 가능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초보셀러 분들이나 지금 온라인 셀러 하시는 분들은 비싸면 사람들이 안 산다는 생각을 우선 갖고 있고요.
네. 네.
싸게 팔면은 잘 팔린다는 생각을 하시는데 대표님은 반대로 큰 거에 대해서는 남들보다 좀 비싸게 판다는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또 그게 많이 팔리고 계시고요. 대표님도 처음에는 싸게 팔아야 된다는 생각을 안 했던가요?
요즘에는 또 오히려 반대로 요즘에는 좀 저렴하게 팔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 예전에 핸드폰 했을 때는 투잡이었거든요. 그때는 오히려 더 비싸게 팔았던 제품들이었는데 그때 터진 것들이 좀 큰 제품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렇게 가져왔던 제품들이 해보니까 큰 거는 고객들 마음에만 들면 되거든요. 가격도 제일 중요하긴 하죠. 가격이 저렴하고 큰 것까지 팔면 더 많이 팔릴 수도 있겠지만, 가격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를 해서 저희가 정말로 예를 들어서 취미 활동을 할 때 가격을 아끼는 것보다 나한테 맞는 거를 사는 걸 사람들이 더 원한다고 생각을 하고, 네이버 쇼핑이라든지 다른 플랫폼들은 올웨이즈라든지 토스 이런 공동구매를 하는 플랫폼들은 가격이 많이 좌지우지를 하겠지만, 네이버라든지 쿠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땐 가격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이게 이 제품이 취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이 제품이 내 취미와 맞아 그러면 가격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선은 지키긴 해야 되겠죠.
비싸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격에 대해서 그걸 중점을 둔다기보다는 그걸 찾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거기에 맞게 운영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부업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부업으로 시작했다면 그 전에 휴대폰 가게를 하셨고 그 안에서 위탁 판매를 하셨던 건가요?
네. 네. 부탁도 하면서 그때 왜냐면 제가 2월 달에 오픈을 했는데 처음부터 200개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 안에서 이제 조금 조금 큰 것들을 제가 아까 팔았다고 했던 제품들을 사입을 계속 테스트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사입을 갖고 와서 그것도 테스트라기보단 위탁업체에서 물건을 안 줘서 열받아서 갖고 온 거예요, 중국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갖고 온 제품들이 부피가 크다 보니까 핸드폰 매장도 작은 데서 했었지만 지하상가기 때문에 좀 작은 데지만 원래 핸드폰 다이가 3개 있었는데 3개에서 2개를 버리고 하나만 놓고 나머지는 이제 그 큰 제품들로 재우면서 택배가 한 달에 한 200개 정도 내보냈었던 거죠.
사입을 한다는 거는 돈을 내고 갖고 와서 또 택배비가 붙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위탁보다 손해인데 물량 확보를 하기 위함으로 사입을 하신 거죠.
처음에는 물량 확보가 목표였던 거죠. 그냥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물량을 확보를 해놔야 되겠다 했었던 거죠, 사입은.
그러면 반대로 처음부터 잘 하셨던 거네요?
네. 아니요. 저한테는 이 채널의 주인 영래 대표가 이제 저한테 스승 같은 사람인데 계속 영래 대표한테 1년 넘게 혼나고 욕 먹고 막 그렇게 하면서도 그거를 이제 제가 이 일에 대해서 큰 관심보다는 그래도 놓지 않고 있었던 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처음부터 잘하진 못했습니다.
이 온라인이 처음에 이제 누군가가 제안을 했을 거고 그게 매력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으셨다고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열심히 하질 않았죠.
근데 지금 이렇게까지 컸다는 거는 아, 이거 진짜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 계기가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계기는 핸드폰이 아시다시피 사양사업이었어요. 제 입장에서는. 뭐냐면 모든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내 사업이 막 <laughs> 사양사업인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을 항상 하시는데, 그래서 온라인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거 이제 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이제 레드오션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테지만, 제 입장에는 그때 핸드폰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이제 일을 뭐를 할까 그때 되게 여러 가지 일을 같이 했었거든요. 계단 청소라든지 뭐 대리 사무실을 차린다든지 뭐 아니면 에어컨 가스를 쏜다든지 그러면서 그 하나의 일부분이 온라인이었었는데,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영래 대표가 있어서 계속 영래 대표랑 얘기를 듣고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적인 변화가 오죠. 과연 이게 맞을까? 이게 맞을까? 과연 내가 청소일을 사업을 차리는 게 맞을까? 에어컨을 배워서 에어컨 쪽으로 하는 게 맞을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역시나 온라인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대전에 교육이 있었어요. 영래 대표한테 계속 듣던 부분들과 교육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제가 딱, 아, 해도 되겠다라고 느낀 건 뭐냐면, 그러니까 약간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래, 아무 생각도 없는 사람들도 이거를 사업을 하고 싶어서 교육을 들어오고 오는데 내가 과연 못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그 교육을 들으면서 영래 대표가 계속 나와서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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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저만의 이제 그 확신이라고 해야 되겠죠. 확신, 도전. 왜냐면은 대한민국 가장은 돈을 안 벌면 어떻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생각을 하고 교육도 들어보고 하고 와서 사무실을 알아보죠. 그래서 이제 영래 대표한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제일 제가 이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건 여러 가지 제가 깔려놨었던 일 중에 이게 제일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영래 대표가 했던 거를 잘 따라가면 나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교육을 갔다 와서 들었기 때문에 결정을 하고 전업을 하러 나온 거죠. 이거를 선택한 거죠.
계기가 됐다는 거는 대표님이 강의를 들으셨다는 내용이네요.
아니요. 강의를 들었다는 거기보다는 그전에도 전업에 대한 생각은 계속 있었어요. 있었는데
확신이 없었다는 얘기 아니셨나요?
아니요. 확신보다도 중요한 게 뭐냐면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결정.
판단을 해서.
그렇죠. 내가 나가야 될 타이밍은 그때도 영래 대표한테 얘기했지만 지금은 나가야 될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했던 얘기들이 그때 가서, 근데 영래 대표는 가끔 술 먹으면 오해를 하는 게 교육을 갔다 와서 전업을 했다고는 하지만 아니요, 그건 아니고 원래 그전에도 전업을 하려고 했었지만 거기 가서 결정을 한 거죠. 결정.
그전에도 전업을 하려고 계속 생각을 하고 모든 부분을 다 하고 했었지만 결정은 거기서 한 거죠. 교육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작년 2월에 사무실을 얻으신 거고, 이 사무실은 지금 몇 평 정도 되나요?
네. 그렇죠. 이게 이제 대장상은 55평이고요.
55평이시면 월세가 얼마 정도 나오죠?
월세 오픈해야 되나요? 제가 돈이 없이 시작을 해서, 그래서 여러분한테 용기를 주기 위해서 돈이 없어서 나 온라인 못하겠다. 저도 돈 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저도 이거를 가지고 시작을 했을 때 정말 저렴하게 시작했어요. 보증금 1000에 월세 60짜리. 보증금 더 내고 월세가 더 높은 데를 구할 수도 있었지만 그때까지도 결정을 넘어선 확신이었죠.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그 확신을 못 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최소한 조금 내 몸이 힘들더라도 집 근처에서 가깝지만 조금 외곽으로 빠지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시골하고 도시의 경계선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경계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쌉니다. 그래서 1000에 60짜리를 구해서, 네,
월세 1000에 60이면 거의 다 1층이고 하면 솔직히 도심에서는 가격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 나오죠. 이건 시골 가도 안 나올 거예요, 이 가격은.
운이 좋으신 건지 아니면 뭐 선택을 잘 하셨겠지만 공간을 보니까 엄청나게, 저는 처음 시작할 때 30평대에서 시작을 했는데 대표님은 처음부터 55평 정도를 크게 시작을 했네요.
네네. 네.
택배 200개밖에 안 나가시는데 왜 이렇게 크게 하셨어요?
네. 조력자가 있잖아요. <laughs> 제가 아까 얘기했죠. 영래 대표가 한 거대로만 하면은 저는 최소한 리스크를 줄이고 빨리 성공을 할 수 있겠다. 근데 제가 사무실을 얻을 때 영래 대표한테 제일 먼저 전화를 했죠. 사무실을 알아볼 거야 그랬더니 큰 걸 하라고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자기도 이제 처음에 2층에 3층이었죠. 3층에 30평인가 했던 부분, 물건 내리고 올라가는데 계단이 두 칸인가 세 칸 있어서 또 다 내리고 다시 했다 해야 되는 까대기 했던 그 힘들었던 부분들을 다 얘기를 해줘서 그거를 듣고서 큰 평수만 쳐다봤습니다. 알려준 대로 까대기 하기 쉽고 물건 날르기 쉽고 평수는 최소한 50평에서 60평 이거를 얘기해줬기 때문에 그 평수만 보러 다녔던 거죠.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한 가지 목표가 생겼습니다. 이제 원래 되게 여러 가지 사람이 목표를 정해놓고 사는데 그 중에 제일 빨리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100평에서 200평 정도 사이인데, 하나 이제 그 5톤 차가 편하게 들어와서 지게차로 좀 편하게 물건을 내릴 수 있는, 약간 어떻게 보면 물류창고 같은 거 있잖아요.
네.
3PL이라든지 이렇게 크게 하시는 분들 창고 같이 그런 데로 옮기는 게 지금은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더 확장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네.
지금 여기 사무실이 좁은가요?
좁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주변을 보니까
많이 좁아요. 네. 아우, 너무, <laughs> 아우야. 죄송합니다. 오늘 바빠서 청소를 못했어요.
<laughs> 아니, 제가 볼 때 딱 남자 사무실 답습니다.
예. 예, 청소를 못해서 청소를 해야 되는데, 와이프한테 또 혼나겠네, 이거. <laughs>
대표님과 얘기하다 보니까 이 우측에 이게 <laughs> 많이 보여요.
네네.
이게 지금 몇 장이 아닌 것 같아요.
200장은 넘지 않을까요? 예.
이게 왜 안 나가고 여기서
제가 1월 달에 이제 명절, 이제 설이 처음이었거든요. 이번에 사업을 하면서 설이 처음이라 1월 달에 정말 물건을 많이 받는다고 정말 무리해서 많이 받았는데, 운 좋게 2월 달에 이제 다른 분들은 뭐 명절도 끼고 일수도 짧고 해갖고 좀 힘들었다고 하는데, 저는 2월 달에 좀 운 좋게 장사가 좀 됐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주문이 들어와서 지금 이게 이제 못 나간 거는 내일 이제 이게 인천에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후 한 4시쯤에 세관을 통과할 것 같아서 내일 받으면 내보내려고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아까 말한 이제 2월달에 택배 건수가 10,000건을 넘었었는데 중간에 안 나간 상품들이라는 거죠?
네. 네. 아니요, 이건 3월달 겁니다.
아, 3월달 거가 이렇게 모였다고요?
네. 네네. 2월달 건 다 내보내요.
대체 그러면 <laughs> 하루에 몇 개를 출고하시나요?
제 목표는 네이버 100개, 올웨이즈 100개, 토스 100개, 쿠팡 100개, 오늘의 집 50개가 목표인데, 쿠팡하고 토스에서 조금 많이 헤매긴 하지만 200개에서 300개 사이 되는 것 같습니다.
택배 숫자가 엄청나네요.
아직 부족하죠?
그러면 대표님은 지금 이제 운영하시는 플랫폼들이 네이버, 쿠팡, 올웨이즈, 그다음에 오늘의 집, 토스.
네.
약간 토스랑 올웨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알려져 있긴 하지만 또 모르시는 분도 많은데 혹시 그쪽에서 많이 판매를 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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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이 반정, 한 3분의 2 정도 나오고요.
3분의 2요?
네네. 나가는,
대부분이 네이버, 쿠팡이 주가 되고 올웨이즈나 이쪽이 서브로 가는데 대표님도 보면 반대로 올웨이즈랑 토스 쪽이 더
네네. 제 마음속에 주는 네이버입니다. <laughs> 네이버인데, 네.
그럼 주는 네이버고
근데 이게 화력이라는 걸 이번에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네, 화력.
화력이에요?
네이버는 이건 연금이다. 그냥 잘 키워놓는 과수원 같은 거다. 네이버를 잘 키워놓으면 과일처럼, 연금처럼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꾸준한 주문을 받을 수 있는 데가 네이버라고 생각하시는 거고, 약간 신생 플랫폼은 이제 단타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그때그때 이제 휘발성으로 잠깐 판매를 하고 돌아오는 약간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화력인 거죠. 네. 네.
대표님은 그러면은 월 순이익은 1,000만 원 정도는 넘어섰나요?
1,000만 원은 넘어섰는데요. 잠시만요.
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주.
대표님 아까 전화 통화한 거 들어보니까 뭔가 긴급하게 통화를 하시던데 무슨 일인가요?
네. 네. 아, 이제 그, 뭐야. 이 물건이 인천에 이제 세관을 통과를 했는데, 아, 물건을 내일까지 내보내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오늘 물건, 왜냐면 내일 받으면 내일 오후에 도착할까, 그럼 내일 또 물건이 못 나가서 어떻게 해서든 오늘 최선을 다해서 받으려고 지금 그것 때문에 통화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받게 됐나요?
아, 아직 결정이 안 났습니다.
만약에 오늘 물건이 오면은 저걸 다 포장하셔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저걸 다 해놔야지 내일 고객님들한테 나갈 수가 있어서. 2월 29일부터 주문 온 거거든요. 2월 29일부터.
일주일 넘게 보류가 돼 있는 상황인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지금은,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저도 초보 때는 이제 이거 물건이 안 나가면 어떡할까, 클레임 들어오면 어떡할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먼저 연락해서 뭐 이런 내용들을 다 얘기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알려드리는 것 좀 별건 아니지만 이거에 너무 휘둘리실 필요는 없고, 오히려 고객님들이 먼저 연락이 올 때까지 차분하게 네,
죄송한데 저기가 200건이 넘는데 고객님한테 한 명한테도 연락 안 주신 건가요?
안 좋습니다.
200명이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계속 기다리고 계신다고요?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네, 6명 연락 왔습니다.
이 깡은 어디서 나오나요?
해보니까 이건 깡이 아니고요, 심리적인 싸움이거든요. 급한 사람은 연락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연락이 온 거를 보면서 그거에 맞게 대응을 하면 되는데, 이게 막 저희가 음식도 아니고 지금 당장 없으면 죽어야 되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주문을 <laughs> 주문하면 다음날 가야 된다는 안 좋은 그런 게 있잖아요.
쿠팡이죠, 쿠팡.
그렇죠. 근데 이게 저도 이런 이제 그 품절 대란을 한 몇 번 겪었더니 옛날엔 다 일일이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고 장문의 메시지도 보내고 그러면 오히려 더 취소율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선택권을 줬을 때 고객들이 선택을 해버리는데 선택권 안 주면 그냥 받아주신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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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남길 수 있는 거는 악플일 거예요.
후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런데 후기는 뭐 배송에 대한 악플이 좀 달리겠죠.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정성스럽게 밑에다 답변을 달아준다든지, 뭐 사소한 거라도 실생활에 쓸 수 있는 사은품 같은 거, 이거라도 한두 개 껴서 넣어주면 대부분 사람들은 수그러들더라고요. 취소율도 줄이고.
이게 경험에서 나오는 노하우신 거죠?
그렇죠. 이거는 경험에서 나온 거죠. 처음에는 다 전화를 했었죠, 저도.
초보자분들이 들었을 때 어떻게 하지면 대표님처럼 저렇게 많은 주문량을 받을 수 있을까가 제일 고민이실 것 같은데, 대표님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하신 건 아닌 것 같은데,
처음에 정말 못했죠. 정말 못했기 때문에 주변에 조력자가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른 분들이 갖지 못한 그 시너지라는 걸 가질 수 있었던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출발점은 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대표님 금수저란 약간 이런 비유가 맞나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경래 대표님처럼 잘하는 분이 제 옆에 있다는 건 금수저로 어떻게 표현을 해도 되는 거죠. 네.
그렇다면 지금 이제 막 시작하고 싶은 셀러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주변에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대표님은 지금 같은 이제 온라인 셀러를 하는 게 맞다고 보시나요?
네네.
아니면 그냥 직장 생활을 하는 게 맞다고 보세요?
저는 온라인 셀러가 아니어도 대한민국은 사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사를 하든지. 예.
직장인보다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뭐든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정말로 뭐 모르겠어요. 정말 좋은 회사, 예를 들어 좋은 회사라고 하면 뭐 삼성전자, 대기업도 복지 좋고 연봉 세고 이런 데면은 뭐 되겠지만 걔들도 노후는 없어요.
대기업?
한 40 중후반이면 다 나가야 될 준비를 해야 되고 평생 직장도 없는 시점인 거고. 근데 그때 가서 은퇴를 하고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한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그때 가면 지켜야 될 게 많아질 나이거든요. 내 주변에 지켜야 될 나이게 많아져야 될 나이이기 때문에 참 힘들 거예요. 지금 당장 회사 생활을 하는데 그만두고 이걸 해라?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 이제 부업으로 이걸 도전을 많이 하신단 말이죠.
그렇죠.
그럼 대표님은 그런 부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할 거면은 각 잡고 전업을 추천을 하시는지.
네. 처음에는 부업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워줘야 될 게 있어요. 부업으로 큰 돈을 벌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유튜브라든지 뭐 우리 흔히 하면은 이제 나오는 부업에서 뭐 놀면서 얼마 벌었어요. 부업에서 얼마 벌었어요. 아닌 것 같아요. 부업을 할 때 욕심을 안 가지시면 돼요.
근데 부업하시는 분들이 돈 벌려고 하시는 건데 욕심을 안 갖는다는 게 맞나요?
네. 부업으로 얼마를 벌고 싶은 건데요? 저는 이걸 물어보고 싶어요.
아,
부업은 말 그대로 월급 외적인 게 부업이잖아요. 부업으로 왜 1,000만 원, 2천만 원, 300만 원 월급보다 더 벌려고 하는 건 부업이 아니잖아요. 그 상황이면 전업인 거잖아요. 전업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부업인데 돈 욕심을 갖지 말라고 하는 거는 부업으로서 큰 돈을 벌 수는 있을 수도 있지만 부업으로서 돈을 버는 것보다 어차피 이거를 부업을 선택을 했다는 거는 이거가 나중에 주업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부업을 하실 때는 이거에 대해서 최대한 빠르게 내가 전업으로 갈 수 있는 생각을 가지고 부업으로 들어가 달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걸 평생 부업? 모르겠어요. 평생 부업에서 어떻게 돈을 벌까요, 우리가? 차라리
어,
정말로 쿠팡하고 네이버 하지 마세요. 제가 반품 접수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무슨 일인가요?
택배를 내보냈는데요. 잠깐만요. 야, 희망 하나 드릴게요.
라면도 끓여 드시나요?
저는 <laughs> 컴맹이에요, 컴맹. 저 같은 경우에는 극 시즌템, 극 유행템을 몇 개예요, 오늘? 저는 오프라인하고 온라인하고의 가장 큰 점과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거를 네이버에도 적용을 하고 올웨이즈에도 적용을 하고 모든 마켓에 웬만하면 다 적용을 합니다.